안녕하세요. 9-5 역대급으로 어려웠습니다. 이때까지 소오콘 하면서 가장 어렵게 느껴졌어요. 자, 쓴 캐릭들 아비에 썼습니다. 아비의 뭐 연회, 향로의 추, 악마의 유혹, 그 다음 스킬 세트은 저는 콘발라리아 이거 안 쓰고 오라 썼어요. 그 다음 마이타는 콘발라리아 전투깃발, 이것도 오라 꼈고, 어차피 거의 한 대 맞으면 거의 인사거나 즉사라 가지고 탱킹하는 의도가 아니라 라비에도 그렇고 걷어차는 용도, 넉백하는 용도, 그 넉백으로 즉사시키는 게 아니라 화염통을 까가지고 걷어트리는 용도로 썼습니다. 그리고 힐러는 안 썼어요, 이번 판은. 힐러가 힐할 게 없어가지고 맞으면 죽어요. 자, 그 다음 베이라. 베이라는 최대한 단일딜 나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세요. 원래는 저 이거 쓴 적이 거의 없었는데 딜이 살짝 모자라가지고 이걸 끼니까 클리어가 됐습니다. 악마 꼈고, 악마가 아니라 이 뭐냐, 악마 맞네. 악마 꼈고, 오기스트 꼈고, 오기스트를 낀 이유는 이거를 원래 힐러 껴놨는데 50렙이라 가지고 스탯 조금 더 올리려고 꼈습니다. 그 다음 교황령 블레이드 썼어요. 이 회피캐거든요. 회피캐고 힐러를 안 데려갔기 때문에 봄바람차를 이거 썼습니다. 템은 뭐 그냥 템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템은 이거? 대기 한번 눌렀을 때 에너지 한 칸 더 채우는 게 엄청 크거든요. 회피캐들은 이거 중요합니다. 힐은 이거 한 번도 못 쓴 것 같아요. 필요 없는 스킬이고 차라리 이게 낫지. 근데 때릴 일도 없기도 해. 그래서 이게 맞지 않나, 이렇게 끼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 용병 암살자 2회피를 썼어요. 2회피. 이것도 뭐 템은 껴놓긴 했는데 남의 거 하도 어려워가지고 원래 템도 안 끼고 들어가는 캐릭터인데 일단 어렵다 보니까 이제 심리적으로 위축돼가지고 다 끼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 회피 캐들은 전부 대기 중에 1포인트 추가 회복 이거 낍니다. 다음 나이팅게일. 나이팅게일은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필수가 아니에요. 나이팅게일 대신 관통 데미지 있는 딜러, 관통 데미지가 이제 2700에서 한 3000 사이 그 정도를 보장해 주거든요, 딜을. 그래가지고 쪼를 빨리 처리하기 좋아요, 이게. 그래서 더 센 딜러 있으시면 그거 쓰시고, 저는 그 템 안 주고도 딜을 뽑아낼 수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나이팅게일 썼습니다. 다 말씀드렸고, 또 화면이 제가 다시 보기 한번 해보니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자꾸 검해지던데 그거는 뭐 알아서 보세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아, 맞다. 전술은 뭐 화염통 3레벨이랑
마이타탄!
가속명령 썼습니다.
베이라 세졌잖아.
가속명령.
정신 차려.
그리고 초반 이 위치 엄청 중요해요.
좋을 대로.
위치가 한 칸 달라질 때마다 혹시나, 그리고 나는 마이타나 이런 게 싫어 하면서 여기서 글로리아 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대체로 마이타 대체로 속도가 느려가지고 얘들 위치가 달라져요.
뭘로 하지? 고마워.
정신 차려.
마이타를 써야 돼요. 마이타가 싫으면은 이제 속도가 빠른 밀쳐내는 탱커를 쓰세요.
꺼져.
다른 탱커.
마이타탄! 뭘로 하지? 멍청이 하나.
베이라가 딜이 약하면 이게 안 죽어요. 제가 안 죽어가지고 템을 여러 번 바꿔가지고 잡았어요.
정신 차려. Yes, sir.
그러고 보면 진짜
마이타탄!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베이라가 필수지. 베이라를 빼고 하면은 이 화염벽이 어려워가지고 게임이 진행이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갈 것 같은데,
마이타탄! 어라?
정신 차려.
베이라 세졌잖아.
Yes, sir.
베이라가 제일 컨텐츠 안 가리고 다양하게 쓰이는 것 같네요.
뭘로 하지?
1배속으로 돌리는 이유는 2배속으로 버리면 계속 멈춰야 돼가지고 피곤하더라고요.
마이타탄!
아, 그리고 이거 누구냐, 눈갈?
야, 고맙다.
눈갈이 최대 사거리 스킬은 2턴에 한 번씩,
뭘로 하지?
2턴에 한 번씩 뜨는데 6칸 벌어져 있는 애들 두 손으로 잡는 것 같아요. 6칸. 7칸은 안 때리더라고요. 다른 애를 잡아버리더라고요. 6칸에 딱 세워놓으면 이제
마이타탄!
어그로 끌 수 있어가지고 회피 캐릭이.
정신 차려. 봐라! 몸풀기 끝. 와라!
뭘로 하지?
회피 캐릭은 신인 것 같습니다.
마이타가 할게.
정복의탑 동반할 때.
야, 고맙다. 좋을 대로.
지금 라비엘을 뺀 이유는 근처에 가니까 평타로 죽여버리더라고요.
뭘로 하지?
뺐습니다.
아직 버틸 수 있어.
녹슨무기 진짜 쩌는 것 같아요.
마이타는 좀 피곤할 뿐이야.
이것도
어라?
여러 번 회귀를 해가지고
베이라 세졌잖아.
정신 차려.
거리를 잡아냈거든요.
Yes, sir!
거리 안 맞으면 요 중간 애들 쳐버려가지고 6칸.
뭘로 하지? 변신술이지롱. 마이타가 할게.
정신 차려. 와라!
이제부터는 뭐 별거 없고
몸풀기 끝.
눈갈한테 붙어서 치시면 돼요.
와라!
눈갈이 이제 완전 근접해버리면 못 때리거든요.
이 정도 가지고.
그래서 회피캐들만 이제 거리 벌려주고 나머지는 붙고 그런 느낌으로.
뭘로 하지? 모두 미안해.
정신 차려.
한 마리 정도는 어쩔 수 없어가지고 탱커는 어차피 딜도 안 나오니까 바로 그냥 진행했습니다. 되돌리기 안 하고.
건물들. 녹색무기.
뭘로 하지?
녹색무기 그냥 쩌는 것 같아. 이제 빈사에 빠지니까 딜이 확 깎여가지고 딜러들이 안 죽었어요.
나한테 맡겨. 꺼져!
베일아, 진지하게 간다. 이 언니가 최고지?
자, 웬만하면 같은 덱 쓰실 거면 그냥 <laughs> 좀 오래 걸리더라도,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좀 피곤하더라도 한 땀 한 땀 그냥 다 똑같이 하는 게 시간 줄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 혼자 아니면 도전의식 같은 거 재미 느끼시면 혼자 꼭 해보세요. 한 시간은 좋게 걸립니다. 자, 그럼 10-1은 하게 되면 바로 올릴게요. 안녕.